해보자. 1번. 빈칸에 들어갈 수 있는 것으로 알맞은 것을 고르세요가 있어요. 자, the baby walk예요, 여러분. 주어가 있고 동사가 있어요. 그쵸? 그러면 이미 주어랑 동사가 다 있기 때문에 비동사가 또 들어갈 수 없고요. 그쵸? do 조동사는 언제 쓰는 거냐면 일반 동사의 의문문 또는 부정문을 만들 때 사용하는 조동사예요. 그쵸? 근데 지금 여기는 의문문도 부정문도 만들려고 하고 있지 않아요. 그럼 얘는 쓸 수가 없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walk가 이미 동사로 일반 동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비동사가 왜 또 들어갑니까? 들어갈 수 없고요. 들어갈 수 있는 건 조동사 몇 번밖에 없죠? can밖에 없죠. The baby can walk. 그 아기는 걸을 수 있다. 2번. 자, you must not. 조동사의 부정형을 사용했어요. 그쵸? 그러면 조동사 뒤엔 반드시 동사 원형 몇 번이야? 1번이지. Ate는 무슨 형이야? 과거형. 그치? eat에 s 붙인 거는 앞에 어떤 주어가 왔을 때 쓰는 거더라? 3인칭? 단수 주어. 그렇지. ing 붙인 건 단독으로 있을 때 동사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럼 여기 앞에요. 비동사들 am, is, are 같은 거 쓰면 우린 이걸 무슨 동사라고 해요? 현재 진행형, 진행형 동사들이 됩니다. 그쵸? 단독으로는 동사로 못 쓰이죠? 조동사 뒤엔 반드시 동사 원형. You must not eat the apple. 사과를 먹어선 안 된다 가 될 겁니다. 3번. Can you fix this radio? 고쳐줄 수 있니? 고칠 수 있니? 이 라디오를? 그러면 고칠 수 있으면 yes, you can. 고치지 못하면 yes, 아, 미안해. 너한테 물어본 거니까 답은 내가 하겠죠. 그래서 yes, I can. 할 수 없으면 no, I can't가 될 거야. 그치? 그럼 그 중에 선생님이 지금 말한 거 중에 되는 거 어디 있어? 2번. 그렇지. Yes, I can 또는 no, I can't. 이렇게 할 수 있다고. 됐지? 자, 4번. 너는 이 테이블을 옮길 수 있니? 라고 물어봐요. 그럼 여기는 할 수 있니니까 능력을 물어보는 조동사가 필요하겠다. 그게 뭐야? Can. 그렇지. Can you move this table? 이 되겠죠. 다음 중 틀린 문장을 골라라. 5번 문제 볼게요. They must work hard. 그들은 일할 것이다. 열심히. 또는 열심히 일해야 한다. 라는 거예요. 조동사의 동사원형 규칙까지 다 지켰어요. 이거는 맞아요? 틀려요? 맞죠? 틀리지 않습니다. 2번. He may is on holiday. 그는 아마 on holiday 이거를 휴가 중인이란 뜻으로 해석하시면 돼요. On holiday 또는 on vacation.
이 표현은 휴가 중인이란 뜻이에요. 그럼 이게 뭔 말이냐? 그는 아마도 휴가 중일 것이다 라는 뜻이야. 어? 근데 조동사를 썼는데 비동사 이렇게 쓸 수 있나? 안 되죠. 자, 조동사 뒤엔 반드시 동사?
원형.
그렇지. be가 들어가야지. 얘가 틀렸습니다. 3번. You can ask any question. 당신은 질문할 수 있어요. 물어볼 수 있어요. 어떤 질문이든지. 되죠? 조동사의 동사 원형 가능합니다. 4번. You may invite your friends. 여기도 당신은 초대할 수 있습니다. 초대해도 됩니다. 허락의 의미예요. 초대해도 됩니다. 당신의 친구들을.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 틀린 거 없죠. 6번 문제 볼까요? Can you help me? 당신은 저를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봐요. 조동사 can 썼고요. 물어본 주어는 you예요. 그렇죠? 그리고 동사 원형 help까지 틀린 거 있나요? 없어요. 이거 맞은 문장이죠. 2번. May I sit next to you? 해도 될까요? 라고 질문하고 있어. 그치? 조동사 사용했으니까 동사 원형. 틀린 거 있나요? 없죠. 이거 맞아요. Can you spoke slowly? 천천히 말해주실 수 있나요? 라고 부탁하는 건데 can 사용했는데 spoke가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이거는 과거형이에요. 그러면 원형은 뭘까요? 그렇지. speak. 천천히 말해주실 수 있나요? 4번도 Can David play the cello? 데이비드는 첼로를 연주할 수 있나요? 라고 물어봐요. 그죠? 자, 여기도 조동사의 동사 원형 썼기 때문에 틀린 거 있나요? 없죠. 맞는 문장. 자, 7번 문제. 다음 영어를 우리말로 바르게 옮긴 것을 고르세요. Joan may know her name. 그럼 이 may의 조동사가 추측이냐 아니면 허락이냐를 가지고 해석해 볼 거예요. 근데 알다, 그녀의 이름. 그러면 그녀의 이름을 아는 것을 허락한다? 뭔가 이상하잖아요. 그쵸? 여기서는 그러면 허락이 아니고 무슨 의미예요?
뭐뭐
일지도 모른다. 추측의 의미예요. 정답 몇 번이죠?
4번.
4번. 다음 페이지. 8번. 나는 더 이상 못 달리겠어. 할 수 없다라는 능력의 부정형이 들어갔어요. 그럼 조동사 뭐 써야 하죠? Can't. 정답 몇 번? 2 번.
2번.
I can't run anymore. 더 이상은 달릴 수가 없어 라는 뜻이 되죠. 자, 9번. 올바른 문장을 고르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 1번 볼까요? I can't sew and heard. I hear. 나는 heard도 심지어 아니야.
I can't saw and heard라고 되어 있어. 들을 수 없고 볼 수 없다 라는 뜻인데 조동사를 썼는데 saw와 heard가 맞을까요? 아니죠. 얘네들은 원형이 아니에요. 얘네들은 과거형이에요. 그럼 원형은 뭘까요? See. Heard는 hear. 얘가 과거형, 얘가 현재형이에요. 원형, 원형. 왜 둘 다 원형으로 써요? and로 묶여서 둘 다 동사 원형 규칙을 적용받아요. 형근아, 듣고 있어요? 자, 2번. Can I ask you address? 제가 물어봐도 될까요? 당신의 주소를 이라고 해요. 그죠? Can과 ask 조동사의 동사 원형. 자, 이거 뭐 틀렸나요? 아니죠. 그리고 물어볼 때 주어 앞으로 조동사가 나간 것까지 이거는 맞는 문장입니다. 2번 정답. 자, 여러분, 3번은 may 뒤에 being을 썼어요. 이거 되나요? 안 되나요? 안 되죠. ing 붙은 건 원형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ing가 아닌 be 써야죠. He may be at home. 그는 아마 있을 것이다. 집에. 이런 문장이지. 4번. You must wear not earrings. 너는 귀걸이를 하면 안 된다 라는 뜻인데 조동사 부정형일 때 일반 동사 뒤에 not 붙이기로 했나요? 아니죠. 어디다 붙여요? 조동사 뒤에 붙여야죠. You must not wear earrings. 이렇게 적어야 하니까요. X 표시를 안 했네요. 뭐 상관없죠? 됐지? 10번. 밑줄 친 may와 같은 뜻으로 쓰인 보기, 선택지들 고르기. You may come late. 너는 해도 된다. 늦게 올지도 모른다가 아니라 늦게 와도 된다 라는 의미예요. 허락의 의미, 허가의 의미죠. 그럼 여기 1, 2, 3, 4 중에도 허가의 의미를 찾아볼 거예요. I'm late. 나는 늦었다. I may miss the bus. 그럼 이건 뭐야? 나는 놓칠지도 모른다.
버스를 놓칠
그치? 얘는 추측의 의미죠. 자, 2번. You may use the computer. 너는 컴퓨터를 사용해도 좋다 일 거예요. 그럼 얘는 허가예요? 추측이에요? 허가예요. 3번. It may be raining tomorrow. 비가 내릴 것이다. 내일인 거죠. 그럼 여기에 may도 추측이에요? 허가예요? 추측이에요. 4번. She may get an A on the test. 그녀는 받을지도 모른다. A 점수를 시험에서가 되겠죠. 받을지도 모른다. 그럼 얘도 추측이에요? 허가예요? 추측이에요. 자, 그러면 위에 있는 보기랑 같은 선택지는 몇 번이에요?
2번.
그렇죠. 2번입니다.
너가 늦게 올지도 모른다 아니라 너는 늦게 와도 된다 라는 뜻이니까요. 자, 요거는 틀린 친구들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죠? 제가 당신의 친구가 되어도 될까요? 인 거고 의문문인데 조동사가 있으면 조동사는 항상 어디로? 맨 앞으로. 자, 그 다음에 이 문장의 주어가 누구예요? I. 그러면 동사는요? Be. 자, I인데 왜 am이 아닌가요?
동사 원형.
조동사가 사용됐기 때문에 동사 원형이죠. 그죠? 그리고 뒤에 되고 싶은 대상 your friend. 그리고 여러분 왜 의문문인데 다들 물음표를 안 적었나요? 그죠? May I be your friend? 이렇게 써야죠. 자, 12번 보세요. Can 대신해서 쓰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can 대신에 쓸 수 있는 세 가지 단어 뭐였죠? Be able to였습니다. 하지만 be able to의 특징은 can과 다르게 앞에 주어에 따라 비동사의 형태가 바뀌죠. 자, 그러면 비동사는 she를 만나면 어떤 형태가 돼야 되나요?
E
그렇죠. Is able to. 그리고 우리가 사용하고자 했던 일반 동사 뭐예요?
C.
See. She is able to see ghosts. 됐죠? 소연아, 근데 왜 시험지에다 필기해요? 선생님이 시험지 걷어갈 거라고 했죠? 오케이. 13번. You must use your cell phone. 너는 사용해야 한다. 너의 핸드폰을. 근데 뭘로 바꾸래? 부정문으로 바꾸래. 조동사가 사용된 문장에서 부정문은 not을 어디 붙인다? 조동사 뒤에 붙인다. You must not use your cell phone. 그리고 그대로 갖다 쓰는 건데 스펠링 틀리지 마세요. 알겠습니까? 그대로 갖다 쓰는 거. 다음부터는 그대로 갖다 쓰는 거에 스펠링 틀리면 틀렸다고 하겠습니다. 알겠죠? 꼼꼼하게 읽어. 자, 다음 거. You can turn off the light. 너는 끌 수 있다. 불을, 전등을. 되겠죠. 자, 그럼 이걸 가지고 질문할 거야. 조동사가 사용된 문장에서 의문문이 될 때는 누가 맨 앞으로 나간다? 그렇지. 조동사가 맨 앞으로 나간다. 그래서 can you turn off the light? 이렇게 말해주면 되겠죠. 됐나요? 여기까지가 풀이였습니다. 그죠? 자, 시험 다 공부해서 가져오시면 됩니다. 자, 시험지 선생님 주세요.
진짜 이거 틀렸어. 의문문인데.
아, 그러네.
아.
양심 고백 좋았어. 근데 왜 틀렸는지 알았지? 공부했으면 됐어.
괜찮아.
나쁘지 않네요. 이 정도 제 시험 결과는.
아니 이렇게 써놓고 시험지는 왜 이렇게.
아니, 착해. 두 손으로 주려고.
그거 내 거야.
I my라 썼네.
하윤, 양심 고백 아주 잘했습니다.
너보다 많이 안 좋아요.
선생님 기분이가 좋네요.
전 안 좋아요. 많이 안 좋아요. 저 제가 더 많이 안 좋아요.
와, 드디어 내가 하윤이를 이겼다.
얘들아, 테드쌤이 그러는데 너네 reading 있잖아요. 잘 푼대요. 그리고 수업 이해도도 많이 좋아졌대요. 그래서 시험 문제가 조금 어려워질 거예요.
예?
에?
저희 시험
거짓말.
내가 테드쌤한테 물어봤어.
보세요.
그렇게 해도 애들 괜찮겠죠? 패스자 절반 정도는 패스를 하면 되는 거거든요, 난이도가.
어.
그래서 나오겠죠? 했더니 테드쌤이 괜찮겠다고 하셨어요.
아, 나빠 거짓말.
나는 안 괜찮을 것 같은데.
나빴어.
내가 괜찮을 것 같은데.
나 원래 나빠. 알고 있었잖아.
와.
언제는 또 새삼스럽게. 그죠?
네.
그러면 3개니까. 그래, 너무 쉬우면 여러분이 공부를 안 해요. 공부를 해오세요?
공부해요.
공부해요. 알았어요.
나 공부 안 하고 다 제시문 맞던데.
안 돼.
그러면 다 단체로 부모님과 상담을 할 것입니다.
아, 안 돼.
오늘이 며칠이지?
네, 근데 어렵게 하다가 다 단체로 제시문 맞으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선생님이 난이도 조정을 또 해야겠지.
아. 그냥 다 제시한 걸까?
아니, 그렇게 어렵게 안 내.
에, 진짜죠? 저 그렇게 내놨다가
내가 볼 땐 단어를 주고 배열하세요 정도는 할 수 있거든요.
거짓말.
예?
그쵸?
그거는 할 수 있어요.
근데 뜻을 주고 써라 그러면 못해. 아무도 못할 것 같아.
안 돼요.
그거는 안 내고 그 찍는 문제를 조금 어렵게 낼까 해요.
예?
어.
저 찍는 문제를 그나마
Oh my god.
선생님 방금 있던 볼펜이가 사라졌어. 아예. 어디 있을까? 여기 있다.
볼펜이
오늘은 8월 27일이었습니다.
8월. 선생님 너무 어려워요.
자, 지난 시간에는 will 조동사, 그죠? 뭐뭐 할 것이다 라는 앞으로 일어날 일 예측, 미래의 계획을 나타낼 때 쓰는 조동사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조동사기 때문에 항상 뒤에 붙는 일반 동사는 어떻게 쓴다고 여러분? 동사 원형으로 쓴다까지 했었죠.
원.
자, 이번에는 will과 비슷한 뜻을 가진 be going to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거예요. 우리 지난번에 오늘 시험에 나왔던 거죠. can과 비슷하게 쓸 수 있는 말 be able to 있었죠. 그쵸? 그러면 will은 근데 완전 똑같진 않아. 그래서 완전 똑같지 않다는 건 요렇게 표시해. 비슷하다. 비슷한 건 be going to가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왜 비슷하냐? 보자. Be going to. I am going to have a Halloween party. I'm going to wear a pumpkin costume. It's going to be a fun day. 라고 되어 있어요. 자, 문장 해석해 볼게요. 나는 뭐 할 것이다. Be going to have까지 묶을게. 열 것이다. 여기서 have는 가지다인데 뒤에 파티니까 열다. 그죠? 열 것이다. 할로윈 파티를. 나는 입을 것이다. 호박 의상을. 마지막 여기는 좋은 날이 될 거다라고 하는 약간 비인칭조 같은 거예요. day랑 붙었죠. 그래서 뭐일 것이다. 재밌는 날이 될 것이다 라고 하죠. 그래서 미래의 일을 나타낼 때 be going to 사용하기도 합니다. 자, be going to도 will과 비슷하게 미래의 일을 예측하거나 또는 미래의 계획을 나타낼 때 be going to를 사용해요. Will과 비교는 안 나오죠? 자, 다시 한번 그러면 will은 뭐냐면 앞으로 일어날 일 예측. 그래서 be going to와 비슷하지. 그리고 미래의 계획일 건데 비슷하네. 그러면 이렇게 하자. Will보다 be going to가 조금 더 자세해요. 뭔 소리냐면 이미 일어나기로 결정이 돼 있는 걸 얘기할 땐 be going to를 써요. 이미 일어나기로 결정. 이미 계획됨이라고 쓸게요. 이미 계획됨.
그럼 난 3초 뒤에 숨을 쉴 거다.
얘는
그러면 뭐
그게 무슨 말이야?
3초 뒤에 숨을 쉴 거다. 계획.
얘도 그러면 이미 또는 이전에 상관없어요. 이전에 계획됨. 이전에 계획된 걸 얘기할 때는 be going to를 쓰는 경향이 있고요. 이전에 계획되지 않고 지금 당장 아, 뭐를 해야겠다 라는 생각이 머릿속에 떠올랐어. 그러면 will을 쓰는 경향이 높아요. 알겠죠? 하지만 우리는 두 개를 비교해서, 그죠? 둘 다 미래에 뭐뭐 할 것이다, 뭐뭐 할 예정이다 라는 뜻을 갖도록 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will과 같은 이 be going to도 조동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항상 be going to 뒤에 동사 원형을 쓸 거예요.
그리고 이때 be동사는요. 우리 아까 시험 보고 왔던 거랑 똑같아요. Be able to도 앞에 있는 주어에 따라서 am이 되고 is가 되고 are이 되고, 그쵸? was가 되고 were이 됐잖아요. 얘 마찬가지예요. 앞에 붙은 주어에 따라서 주어의 인칭과 수에 따라 형태가 달라질 겁니다. 자, 주어가 I가 붙었어요. 그럼 이거는 am이죠. be동사 형태가. We가 붙었으니까 are이고요. 폴 3인칭 단수가 붙었으니까 is죠. 이렇게 형태가 바뀌게 됩니다. 자, 예문 해석해 볼까요? I'm going to study English. 나는 영어 공부를 할 것이다. We are going to play basketball. 우리는 농구를 할 것이다. Paul is going to sell his car. 폴은 그의 차를 팔 것이다. 이렇게 미래에 일어날 계획, 예측을 할 때 쓰는 동사의 형태다 라고 기억해 두셔야겠죠? 자, 옆에 팁이 있는데 한번 볼게요. 자, be going to 다음에요. 명사가 나와요. 그러면 동사가 아니고 명사가 나오면 어디로 가고 있다라고 하는 뭐야? 현재 진행형 시제예요. 그러면 I'm going to school 이라고 하면 선생님이 지금 계속 얘가 조동사라서 일반 동사까지 같이 묶고 있거든요. 그죠? 동사가 아니라 명사가 나오면 이거는 어디 어디로 가고 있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동사가 아니기 때문에 얘까지가 선생님은 이렇게 끊을 거예요. I'm going to school. 나는 학교에 가는 중이다. 자, 다음 거 볼까요? 미래를 나타내는 표현들이 그래서 미래, 문장 뒤에 살짝 붙을 거예요. Soon, 곧, tomorrow, 내일, in the future, 미래에, next week, next month, next year. 이런 표현들이 문장 맨 뒤에서 수식어의 형태로 붙어 있을 겁니다. 볼까요? 자, 이런 표현들이 문장 맨 뒤에 나오면 아, 미래 시제를 쓰라는 거구나 라는 뜻이야. 그치? 그래서 동사의 자리에 will 동사 원형이나 아니면 be going to 동사 원형을 쓰셔야 해요. 해석해보죠. We are going to move tomorrow. 우리는 이사를 할 것이다. 내일. 자, we가 나왔기 때문에 be동사 형태는 are이죠. 그쵸? 우리는 내일 이사를 할 것이다. The audition will be next month. 오디션은 여기서의 be동사는 뒤에 뭐인지 안 나오죠? 그러면 이다가 아니고 있다. 있을 것이다. 다음 달에. 이런 뜻이 되고.
세 번째, I'll become, 어, 미안해. 여기 doctor이지? 그죠? 이렇게 끊어야 돼요. I will become a doctor in the future. 나는 될 것이다. 의사가 미래에, 추후에 라는 뜻이죠. 요런 표현들 in the future, 미래, 내일, 다음 달에 미래를 나타내는 표현들이 문장 맨 뒤에 붙으면 동사 자리에는 미래 시제가 들어가야 해요. 그래서 will 동사 원형이나 be going to 동사 원형을 보기 자리에서 고르셔야 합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문장 연결하기 해볼 거예요. 자, I 다음에는 be going to의 비동사 형태가 뭐 나와야 되지? Am, 그렇지. I am going to swim. 나는 수영을 할 예정이다 라는 뜻이죠. 자, she는요? Is, 그렇지. Is going to move to Texas. 그녀는 이사를 갈 것이다. 텍사스로. 자, we가 나왔어. 그러면 비동사 뭐 연결해야지? Are, 그치. We are going to play chess. 우리는 체스를 할 예정이다 가 되겠죠. 여러분, 한 4분 남았거든요. 남은 시간 옆에 문제 푸세요.
네.
어.